인천 소기업 소상공인에게 최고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 인천신용보증재단의 최고의 미션이며 최우선 가치입니다. 98년 설립 이래로 우리 재단은 인천시 소상공인의 자금 공급을 책임지며 동반 성장해 왔고요. 특히 지난 2년 동안 코로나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일련으로 인천시 소상공인에게 2조 9천억 원, 약 12만 건에 달하는 보증을 공급하여 지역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금융 지원뿐 아니라 소상공인의 자생력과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여러 비금융 지원도 시행하고 있고요. 예비 창업자를 위한 사전교육과 사전보증을 통해 성공 창업을 돕고 있으며 소상공인에게 필요한 교육과 컨설팅을 제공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영 환경이 좋지 않아 교육과 컨설팅 수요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작년 한 해 동안 857명의 사업자에게 교육과 컨설팅을 지원했고요. 또한 급변하는 경영 환경 속에서 금융 지원만으로는 소상공인이 생존이 힘든 상황입니다. 비금융 지원을 강화해서 인천시 소상공인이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재단은 노사 ESG 경영 선포를 시작으로 ES 경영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먼저 2021년부터 ESG 경영 검증을 준비하여 11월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인증을 했고요. 올해 1월 환경 경영 시스템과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까지 인증받음으로써 ESG 전 분야에 걸쳐 통합 인증을 받았습니다. 국제표준화 기구의 세 가지 인증 모두 받은 것은 인천시 출자 출연 기관 중 최초입니다. 사회공헌 활동도 재단 ESG 경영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현재 독거노인을 위한 연탄 나눔 기금 후원, 지역아동센터 어린이 후원금 지원 등 여러 사회공헌 활동을 매년 진행하고요. 지역사회 기부문화 조성을 위한 끝점 모으기 운동의 경우 지난 5년 동안 진행하면서 조성된 기금을 지역 우수인재 장학금으로 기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2000년도 11월부터 인천시에서 ESG 경영 관련해서 환경특별시 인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천시 출연기관으로서 환경특별시 인천 조성을 동참하기 위해 2021년도 인천 친환경 녹색기업 우대보증을 만들어 지원하고 있고요. 이 보증 대출을 통해서 환경 경영을 동참하는 인천 기업을 계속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가장 먼저 코로나19 비상상황에서 지역경제와 소상공인을 위해 고생하고 있는 인천신용보증재단 임직원 여러분들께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인천신용보증재단이 소상공인 지킴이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것은 직원 여러분의 노력과 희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재단은 인천시 소상공인을 위해 2020년도에 1조 6천억 원을 넘게 보증 공급했고 2021년에 1조 3천억 원에 가까운 보증을 소상공인에 지원했습니다. 2022년 올해 역시 지역경제 어려움을 반영해 1조 원의 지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런 보증 지원 뒤에는 출연금 확충이라는 어려운 과제가 있습니다. 불과 3년 전 2019년만 해도 출연금 실적이 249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2020년도에 코로나로 인해 보증수가 급증하면서 더 많은 출연금이 필요하게 되고 인천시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금융기관에 적극 출연을 요청한 결과 2020년도에 629억 원, 2021년도에 511억 원이라는 2019년 대비 2배 달하는 출연금 실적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차질 없는 보증 공급을 위해 출연금을 확충에 힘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경제위기 극복을 위해 소상공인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전국 소상공인 여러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